대통령을 지키자고 했던 장동혁을 향해서 배신자라 부르는 것, 그게 부끄러운 겁니다. 저는 정치 생명을 연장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 생명을 걸고 당대표에 나섰습니다. 당을 혁신하지 못하고 당을 쇄신하지 못한다면, 이기는 정당으로 만들지 못한다면 저는 정치 생명이 끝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당을 바꾸겠습니다. 이기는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당대표가 마지막이 아니라 당대표가 시작인 사람이 당을 혁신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직도 국민들의 분노가 식지 않았는데 조국 부부를 사면하고 있는데 한마디 못하는 것, 그게 부끄러운 겁니다. 위안부 피해자들의 등골을 빼먹었던 윤미향을 사면하는데 그 뒤에 반국가 세력이 있어도 한마디 말하지 못하는 것, 그런 게 부끄러운 겁니다. 여러분, 장동혁이 하겠습니다.